안녕하세요. 자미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하룻밤에 세네 번 정도를 깬다, 그런 환자분의 상담 사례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분의 고민은 잠드는 건 바로 드는 편인데 새벽에 세네 번은 꼭 깨는 게 고민이셨던 분입니다. 1시간 30분에서 2시간 간격으로 자꾸 깨다 보니까 7, 8시간의 수면을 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로감을 많이 느끼는 그런 상태였었는데요. 하지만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은 7, 8시간이지만 실제로는 대여섯 시간 정도밖에 못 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항상 피곤해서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라는 그런 압박감도 있는 분이었고요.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도 좀 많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이렇게 자다가 여러 번 깬다고 하시는 분들은 몇 가지 유형에서 먼저 살펴봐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체온이 상승하게 되면서 깨는 건지, 혹은 체온이 떨어지면서 깨게 되는 건지, 그리고 세 번째로 소변 때문에 깨게 되는 건지, 네 번째로 무의식적으로 허기짐을 느끼고 그것 때문에 깨게 되는 건지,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의 원인을 보고 접근을 하게 되는데요. 체온이 상승하면서 깨게 되는 분들은 수면 중에 체온이 이렇게 주기적으로 올라가는 시점에서 잠에서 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꿈을 꿀 때, 아니면 꿈을 꾸기 직전이라든지 꿈을 꾸고 난 바로 다음, 요때 체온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때 잠을 깨게 된다는 거죠. 혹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거나 음주를 자주 하시면서 몸에 열독이 쌓여 있다거나 밤늦게 칼로리가 높은 음식이나 야식을 드시고 주무신다거나 할 때 이렇게 체온이 올라가면서 깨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체온이 떨어지면서 깨게 되는 분들은 주로 새벽 4, 5시경, 체온과 주변 온도가 함께 떨어지는 시간대에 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평소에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침실 온도를 높여서 따뜻하게 자야지 하다가 잠을 자는 중에 조금 더워지니까 이불을 걷어내면서 다시 체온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변 때문에 깨는 분들은요, 전신의 긴장감이 높거나 아랫배가 많이 차가운 편이어서 자다가 깨서 소변을 보더라도 소변량이 적은 경우가 있고요. 반대로 낮에는 소변을 잘 안 보다가 밤에 잠을 자면서 모아두었던 수분이 나가게 되면서 깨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아무래도 소변이 어느 정도 모였다가 자다가 깨서 나가기 때문에 소변량이 꽤 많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다가 깨서 소변을 볼 때 소변량이 적은지 소변량이 많은지를 판단을 해보고 거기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진다라는 개념이죠. 그리고 허기짐 때문에 깨는 분들의 경우를 보면 배고프면 잠을 못 잔다, 배고픈 걸 못 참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저녁 식사 후에 6, 7시간 뒤에 허기짐을 느낄 때쯤에 잠에서 깨게 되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가슴이 답답해서 깨기도 하고요. 수면 무호흡증이라든지 코골이 등으로 인해서 구강호흡을 하다가 입이 건조해져서 깨기도 하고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깨기도 합니다. 또 심한 피로감으로 인해서 수면 중에 웅크리고 자는 자세로 오랫동안 자세를 바꾸지도 않고 한 자세로 잠을 자다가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다거나 어깨나 목 쪽이 뻐근한 느낌 때문에 아파서 나도 모르게 불편해서 잠에서 깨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상담 사례로 소개드린 이분의 경우에는요, 주기적으로 1시간 반에서 2시간 간격으로 잠에서 깨는 패턴을 가지고 있었고요. 잠을 자고 일어나면 피로감이 극심한데 어깨나 뒷목 쪽으로 뻐근한 느낌, 몸살이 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매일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간혹 새벽에 잠에서 깬 뒤에 소변을 보기도 하셨지만 서너 번 깨는 것 중에서 한 번 정도만 소변을 많은 양을 보는 패턴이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수면 중에 체온이 상승하는 시점에서 잠에서 깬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 극심한 피로감과 어깨 뒷목 쪽에서 느껴지는 통증을 봤을 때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몸에서 생긴 비정상적인 열로 인해서 수면을 방해받고 있고, 그 열로 인해서 피로감이 더 심해지고 있는 상태라는 걸 추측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열을 적절히 꺼줄 수 있는 약과 함께 과도한 근육 긴장을 풀어주면서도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항진된 자율신경을 조금 누그러뜨리는 방법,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가슴에 열이 쌓이고 화가 쌓여 있는 걸 풀어주는 방법으로 치료를 해나가야 하는 그런 상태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특히 약간의 빈혈의 느낌도 가지고 있었던 분이었기 때문에 열로 인해서 체내 수분과 피가 부족해진 상태여서 체내 진액과 피를 좀 보충해주는 약들도 함께 배우를 함으로써요, 피로감을 우선적으로 개선시켜주는 것을 목표로 해서 치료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자다가 여러 번 깨는 것도 힘들지만 사실은 그로 인해서 낮 시간에 낮에 활동할 때 느끼는 그런 피로감 때문에 대부분은 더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풀어주면서 수면 습관도 조금씩 바꿔나가는 것이 필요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다가 깨는 걸 잡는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낮에 활동할 때 좀 덜 피곤하다, 안 피곤하다 이런 상황을 만들어줘야지 자다가 깨는 것도 내가 신경을 덜 쓰면서 혹은 자다가 깨는 원인들이 사라지게 되면서 그 깨는 횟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게 된다라는 개념이죠. 새벽에 한 번 정도 소변이 마려워서 혹은 추워서 더워서 잠자리를 한번 정리하면서 깼네 이러면서 바로 다시 잠드는 건 크게 걱정할 부분까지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수면 습관이 굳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는 내가 자다가 깼을 때 어떤 부분 때문에 깼는지를 한번 좀 체크를 해 보시고요. 그걸 조금 고쳐 나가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자다가 깨더라도 시계는 절대로 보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잠자리에 드는 이런 습관, 이런 변화를 꾸준히 유지를 해 나가시는 것이 자다가 깨는 그런 수면 패턴을 교정하고 고쳐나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